Three, two, one.
안녕하세요. 이주영기능장입니다. 지엔칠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입고 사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사고 수리를 했어요. 일반 정비업체죠. 블루핸즈가 아니고 일반 종합업체에서 사고 수리를 했습니다. 사고 수리 후에 증상이 나타났는데 입고 전에 전화가 왔었어요. 그쪽 대표께서 어떤 어떤 작업을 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어떤 작업이라는 게 전방 레이더 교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냐 그러면 왜 그쪽에서 처리가 안 되냐라고 물어보니까 처리가 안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저희 쪽으로 차를 보내줘라, 송악현대 서비스로 차량을 보내줘라 라고 해서 입고가 되게 됐습니다. 뭐 딱 봐도 에이다스죠. 당연하게 전방 레이더를 교체했으니까 거기에 관련된 경고등 점등 되겠죠. 보정이 안 됐겠죠. 뭐 코딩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 아직까지 시스템 진단은 해보지 않았습니다만은 큰 문제는 아닐 거예요. 그런데 경험이 없으신 일반 정비업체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용 진단기가 아니다 보니 해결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전용 진단기가 아닌 것을 사용해 보질 않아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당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이런 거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건데 경고등도 여러 가지가 점등되고 거기다 이렇게 하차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라는 경고 문구 점등되면 당황합니다. 어렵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천천히 현 차량 코딩이면 코딩, 보정이면 보정 진행하는 순서 알려드릴 테니까 일반 정비 업체에서도 처리할 수 있으실 거예요. 천천히 그리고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다음부터는 타 업체에 의뢰하지 마시고 본인께서 직접 해결하시면 시간 그리고 경비 그리고 고객의 신뢰도 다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 아, 그 전에 시동 한번 껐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경고등이라든가 경고 문구의 변화가 있는지 시동 끌게요. 자, 재시동 해보겠습니다. 변화가 있을까요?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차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 그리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 라는 경고 문구도 동반되네요. 그리고 별다른 추가되는 상황은 없는 듯 합니다. 음, 주행거리는 칠만 구천 킬로미터, 사고 부위는 전면부라고 하셨습니다. 하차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 측방 레이더까지 교환이 된 게 아닌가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진단기 연결해 보겠습니다. 진단기 연결해 보면 대략적인 원인과 작업 방향이 확인될 겁니다. 진단기 연결할게요. 네, 진단기 연결했습니다. 고장 코드를 먼저 볼게요. 전체 고장 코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powertrain은 관계가 없는데 함께 보겠습니다. 이런 경우 참 많죠. 일반 정비 업체에서 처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안 되지 않습니다. 하시면 되세요. 제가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쫓아와 보십시오. 네, 보겠습니다. 고장 코드. 음, 예상대로입니다. 운전자 보조 주행 시스템 쪽으로 해서 두 개의 고장 코드, 그리고 측방 레이더, 그리고 전방 레이더. 예, 측방 레이더까지 교체됐어요. 그쪽 대표님께서 저에게 말씀은 안 해주셨는데 측방 레이더까지 교체가 됐습니다. calibration만 진행하면 간단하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 어떤 시스템을 먼저 해볼까요? 예, 측방 레이더부터 calibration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특수공구라든가 그리고 뭐 시설이라든가 이런 게 필요한 거 아니에요. 어렵지 않으니까 잘 보시고 회원님들 사업장에서 직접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경비 그리고 시간 많이 절약됩니다. 그리고 고객께 가장 중요한 신뢰도 상승되고요. 자, 측방 레이더부터 calibration 진행해 볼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진행할게요. 부가기능 진입합니다.
측방 레이더 먼저 보정을 진행해 볼게요. 네, 요거 진행을 해 볼게요. 먼저. 그리고 나서 상황에 따라서 코딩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할 거 없습니다. 네, 조건 맞춰주고요. 특수 장비라든가 보정 장비 필요 없어요. 네, 이 상태에서 그냥 확인합니다. 네, 키 오프 하고요. 시동 바로 하세요. 자, 확인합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한 시간 운행하면 되는데 그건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차 출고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고장 코드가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할게요. 그리고 클러스터의 경고등이라든가 경고 문구는 어떻게 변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져나갈게요. 자, 이 상태에서 카메라 촬영까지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촬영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변했습니다. 기존과는 조금 다릅니다. 전방 후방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라는 경고 문구가 나타났고, 그리고 통합 경고등에 칠에서 사로 숫자가 바뀌었어요. 고장 코드 볼게요. 네, 또 동일하게 전체 고장 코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변화가 있을 거예요. 현재형 고장 코드가 과거형으로 바뀌었다던가 무슨 변화가 있을 겁니다. 자, 볼게요. 고장 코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수도 줄었고 과거형으로 바뀌었죠. 삭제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취소하고요. 자, 고장 코드 볼게요. 전방 레이더 관련해서 고장 코드가 있습니다. 카메라 촬영은 여기서 멈추고 진단기에 전념할게요. 측방 레이더 관련해서 고장 코드는 없습니다. 네, 전방 레이더만 남았어요. 전방 레이더 보정 시작할게요. 빠져나갑니다. 부가 기능. 네, 전방 레이더 검사 보정 진행하면 됩니다. 진행할게요. 시동 상태 유지해도 관계없어요. 실행하고요. 현 전방 레이더 보정도 장비 필요 없습니다. 볼게요. 자, 확인하고요. 큐큐 코드가 문제인데 이걸 보려고 하면 또 범퍼를 탈착을 해야 되는데, 네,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네, 코드 입력을 해야 되는데 여기다 영영 입력하십시오.
이 상황은 전 수리업체의 얼마나 신경 쓰고 작업을 했냐가 문제긴 문제인데 신뢰할 수밖에 없죠. 자, 확인합니다. 씨 원하고 씨 투가 있습니다. 장비가 없는 사업장이 많아요. 정비업체가 많으니까 그때는 씨 투 주행 모드 진행합니다. 씨 투 주행 모드 진행하면 돼요. 진행할게요. 씨 투 조건 맞춰줍니다. 확인. 쭉 운행을 해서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속도는 육십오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이런 내용입니다. 확인. 자, 지금부터 진행할 거예요. 주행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카메라 촬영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수처에 시운전 진행한다고 알려드리고 시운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영 퍼센트예요. 지금 사업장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완료가 될 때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직접 하세요. 가급적 중앙분리대가 있는 곳이 좋습니다. 그래야 보정이 쉽게 끝나요. 쉽게 마무리됩니다. 아직까진 영 퍼센트네요. 지금은 이 차선입니다. 칠 퍼센트 진행됐어요. 네, 십칠 퍼센트 이제 사 차선으로 진입합니다. 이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진행됐어요. 빠르게 진행됩니다. 네, 육십삼 퍼센트. 잠깐 멈췄네요. 육십삼 퍼센트에서. 자, 카메라 촬영을 좀 진행을 해볼까요? 네, 현재 육십삼 퍼센트죠. 아직까진 경고등이 점등돼 있습니다. 네. 일 차선을 가급적이면 타세요. 중앙분리대가 있으니까 조금 빠릅니다. 네, 완료됐다고 하죠? 예, 완료됐습니다. 완료되니까 타이어 공기압이 적었었나 봐요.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점등되면서 ADAS 관련 경고등은 소등됐습니다.
어, 완료가 됐으니까 차량을 안전한 곳에 정차를 할게요. 그리고 나서 진단기 점검 진행해서 고장 코드라든가 그런 것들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DAS 관련해서는 경고등이 소등이 됐죠. 티피엠에스 경고등만 점등이 돼 있고, 엘카는 설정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한지는 어쩌는지 모르겠는데, 엘카는 아마 설정을 제가 좀 확인을 해야 될 듯 합니다. 안전한 곳이 나오면 정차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차량을 안전한 곳에 주차를 했어요. 그리고 고장 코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티피엠에스 관련해서 경고등은 운전석 뒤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쪽에 공기압이 조금 작아서 점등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서 통합 경고등은 당연하게 점등이 될 거고요. 회사로 복귀하는 대로 공기압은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샤시와 바디만 선택해서 고장코드 확인할게요. 엘카 관련해서 황색 등인데 고장 코드 때문인지 아니면 설정의 문제인지는 확인이 좀 필요할 듯 합니다. 네, 완료됐네요. 네, 고장 코드 하나 남았습니다. 삭제해 볼게요. 과거형 고장 코드니까 삭제하겠습니다. 더 이상 고장 코드는 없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 진단기 점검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카 표시등이 황색 등이면 안 되고 백색으로 돼야지 맞는 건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잠시 살펴볼까요?
안내할게요. 약 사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네, 설정으로 들어가서 차량에서 운전자 보조, 운전자 보조에서 주행안전. 아, 그러네요. 차로 안전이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자, 활성화로 바꾸고요. 다시 빠져나가겠습니다. 네, 바뀌었습니다. 엘카도 문제는 없죠. 네, 내비게이션 소리가 나니까 끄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어딘지 모르지만 경로를 취소를 했어요. 자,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DAS 관련해서는 어떤 경고등도 없습니다. 그리고 에스씨씨라든가 엘에프에이 그리고 엘카 작동 여부 확인해서 출고해야겠죠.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까지 조정해서 티피엠에스 관련 경고등도 소등시켜 드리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사백 미터 앞
예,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그런데 안 해봤으니까, 안 해보셨으니까 블루핸즈라든가 아니면 다른 곳으로 이렇게 차량을 보내시는데 돈이잖아요. 돈, 돈입니다. 돈 때문에 일하는 거잖아요. 자, 에스씨씨 작동해 볼게요. 자, 지금 속도를 한 팔십으로 세팅을 하고 거리는 네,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제가 손을 놔 보겠습니다. 네, 손 놨어요. 앞에 차량이 가고 있고요. 커브길이고. 예. 네, ADAS 관련해서 잘 작동합니다. 예, 괜찮네요. 잠시 후에 손을 잡으라는 경고 메시지 점등되겠죠. 예, 예, 손을 잡으라고 합니다. 아, 잘 됐습니다. 뭐 문제없이 어렵지 않게. 시간은 대략적으로 삼십 분 정도가 소요 안 된 것 같아요. 회사로 복귀할게요. 네, 회사 복귀해서 타이어 상태 확인하고 공기압 보충했습니다. 모든 경고등, 경고 문구가 소등됐습니다. 시동 off 후에 시동 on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확실한 게 좋은 거니까요. 자, 시동하겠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네, 좋으네요. 네, 특별한 경고등이라든가 경고 문구 없습니다. 또 말씀드립니다만은 어느 정비업체에서나 가능한 작업이에요. 지금까지 쭉 보셨듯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장비 필요 없고요. 스캐너 하나면 가능합니다. 지난 토요일이었죠. 제가 이런저런 속상함에 회원님들, 특히 레벨 투 회원님들께 조심스럽게 부탁의 말씀을 드렸는데 우려와는 다르게 많은 용기를 주셨습니다. 저에게. 계획했던 대로 레벨 투, 레벨 원 회원님들께서만 시청할 수 있는 영상을 한 달만 관련 재생 목록에 업로드 후에 레벨 쓰리 재생 목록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레벨 쓰리 회원에 가입할 분이 안 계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벌써 가입을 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회원님들께 좀 더 양질의 정비 사례 영상을 제공해 드리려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정비 사례였죠. 정비 사례라고도 할 것도 없는데 구독자분들이라든가 시청자분들, 특히 저희 채널 멤버십 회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희망해 봅니다. 이번 주 좀 춥다고 합니다. 그래도 봄은 올 겁니다. 이주영기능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